시작했나요?
네!
아직 아무도 안 들어왔어.
나도 아무도 안 들었어.
이거 한복남 계정 맞아요?
아, 네. <laughs>
아무도 안 봐.
걱정 마오. 한복남 입장소.
오, 들어왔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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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Hello.
시작할게요.
네.
네. 오늘은 한복남의 온라인 쇼핑, 그중에서도 웨딩 한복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라이브 켰어요. 안녕하세요. 한복남 홈페이지에 들어, 들어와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희 카테고리에 보면 이렇게 온라인 쇼핑란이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한복남이 자신있게 내놓은 예쁜 한복들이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열혈 시청자님 사랑합니다. <laughs> 그래서 테마 한복, 웨딩 한복, 캐릭터 한복, 전통 한복, 생활 한복, 아동 한복 이렇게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도 웨딩 한복, 웨딩 한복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Hello, Malaysia. Hey.
Hello!
We're waiting for you. We'll wait on August. <laughs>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이번에 새로 올라온 웨딩 한복들도 예쁜 게 되게 많고 기존에 올라와 있던 한복들도 예쁜 한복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 중에서도 제일 인기가 많은 두 가지, 그리고 웨딩하면은 신랑 신부 한복도 있지만 혼주 한복도 있잖아요. 그래서 혼주 한복 한 세트까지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네, 그럼 일단 실물이 있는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Doo-doo.
뚜루룽. <laughs>
Okay, so what we're doing here today is we're going to introduce you to wedding hanbok. So these are for brides and the groom.
짠! 이렇게 여섯 벌.
This is for both mothers.
이렇게 여섯 벌이에요. 그래서 이쪽이 웨딩 한복 중에서 제일 인기 많은 본식에 입을 수 있는 웨딩 한복.
This is the first, like the most popular ones.
그리고 여기 가운데 보이시는 게 웨딩 스냅 찍으시는 분들한테 인기 많은 분홍색 세트고요.
This is for like photos.
그리고 이쪽에 보이는 한복이 혼주 한복.
Oh.
이쪽이 신부 어머니, 신랑 어머님이세요.
So this is for the mother's side of the mother. This is mother's side of the groom. Groom, sorry.
그래서 일단 이쪽부터 한번 볼게요. 딱 보시면 색이 전체적으로 하얗잖아요. 그래서 보통 웨딩 하는데 나는 웨딩드레스보다 한복이 너무 입고 싶다.
Mm-hmm.
나는 한복이 너무 예뻐서 웨딩드레스도 한복으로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남자 걸 보시면 깃이랑 소매 끝 그리고 허리띠에 포인트 자수들이 들어가 있고요. 여자분 거 보시면 전체적으로 레이스랑 비즈들이 되게 화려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웨딩하는, 웨딩하는 곳 가보면 조명이 전체적으로 되게 세게 비춰지는데
Thank you.
방송 되시면 안 해요.
Hmm?
안 돼!
Okay, so um, you can wear this hanbok instead of the wedding dress because this is also a wedding hanbok. So if you see, if you see both designs, the, the belt, both belts has the same pattern.
방송되고 있나요?
So this is like a bride side and the groom side. And it has like lots of sprinkles here. Do you see? It's all shiny and glittering. You can, yes, you can rent these hanbok, but this is not for just um, wearing it and wearing it like going out. This is for like only weddings.
네. 다시 시작할게요. 연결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잠깐 끊겼었어요.
Mm.
그래서 웨딩홀 같은 데 가보면은 신랑 신부한테 조명이 되게 강하게 비춰져요. 그럴 때 이제 신부 한복 보면은 이렇게 스팽글들이 되게 많은데 얘네가 조명에 비춰지면 되게 반짝반짝 하거든요. 그래서 아, 누가 봐도 이 식의 주인공이다 할 수 있을 만큼 되게 화려하게 이쁘게 입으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저희가 웨딩 한복 대여하시는 경우에는 이렇게 베일하고 코사지까지 같이 대여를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같이 사용해주시면 더 완벽하게 예쁜 웨딩 한복을 입으실 수 있으세요. 완전 예쁘죠?
<laughs>
그래서 본지 그리고 옆으로 이동해 볼게요. 얘네는 이제 웨딩 하시기 전에 스냅 촬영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한복이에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흰색으로 입게 되다 보면 사진을 찍을 때 디자인이나 패턴이 많이 날아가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좀 컬러가 포인트 될 만한 한복들을 많이 찾으시고요.
아무래도 여자분들이 핑크색 계열을 생각보다 많이 고르세요. 그래서 남자분도 여자분 치마 따라서 핑크색으로 입으시면 되게 예쁘시고요. 그래서 저희는 부케를 한번 같이 코디해봤는데 포인트 되고 되게 예쁘지 않나요?
These are the hanboks for, um, wedding photos. So normally, like usually the brides choose the pink dresses. So we have matched with a pink, <laughs> pink groom's hanbok, and we have, uh, decorated like with that pink bouquet. Yay.
그래서 되게 야외에서 찍으실 때, 막 궁이나 아니면 예쁜 공원 같은 데에서 찍으실 때 되게 약간 꽃같이 예쁘고 화사하게 나올 수 있는 한복이었어요.
Mm-hmm.
그리고 옆에 보시면 혼주 한복이에요. 웨딩 하러 가면은 신랑 신부들도 한복을 입지만 웨딩할 때 꼭 어머님분들께서 한복을 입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친가 쪽, 외가 쪽 세트로 입으실 수 있는 한복으로 한번 세팅을 해봤어요. 네, 맞아요. 요즘 그냥 커플분들도 웨딩 컨셉으로 촬영할 때 많이 찾으시는데 어, 이런 화려한 한복이 너무 부담스러우시다. 그런 분들은 이런 식으로 많이 입으시고요. 되게 예쁘게 나와요. 그래서 보시면 혼주 한복 보시면 이제 친가 쪽이랑 외가 쪽이랑 서로 치마색은 다르게, 그렇지만 저고리는 같은 디자인으로 해서 확실히 구분이 되면서도 두 분이 같이 섰을 때 잘 조화롭게 어우러지도록 코디 한번 해봤어요. 예쁘죠?
Okay, so in Korea, not only bride and groom wears hanbok, but also both mother-in-laws wear the hanbok. So the pink one is for the bride's mother, and the, the blue one is for the groom's mother. So we only differed the color of the dress, but the top, the design is the same. Mm.
어, 저희가 이 한복 같은, 웨딩 한복 같은 경우에는 택배로 받아보실 수도 있는데, 이제 스냅 촬영을 하고 싶으시다, 매장에 직접 와서 입어보고 스냅 촬영을 찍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가 오셔서 피팅하시고 간단하게 머리 세팅까지 같이 해드려요.
Thank you. <laughs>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저희가 따로 머리 해드릴 수 있도록 세팅을 해놨고요. 이쪽에 코사지, 뭐 머리띠, 댕기 같은 거 전부 다 세팅해놔서 고르신 한복이랑 어울리도록 업스타일 아니면 반묶음 업스타일 원하시는 디자인대로 저희가 머리를 간단하게 해, 예쁘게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오실 때 원하시는 헤어 있으시면은 사진 가지고 오시면 저희가 예쁘게 같이 해드리고요. 코사지도 옷이랑 잘 어울리게 꽂아드릴 거예요.
So we also do the hairstyling for you if you wanna do the hairstyling, um, um, for the wedding. So we have like these corsage, flowers, hairbands, and like other pearls, little pearls to decorate your hair. Yes, we have shoes for hanbok as well. Um, you can rent as well. We have like a lot of sizes, so don't worry about that.
네, 맞아요. 저희 신발도 같이 대여해드리고 있고요. 웨딩 한복이랑 잘 어울리는 예쁜 꽃신들 있으니까 원하시는 경우에 같이 대여도 가능하세요.
Hmm.
이렇게 오늘 웨딩 한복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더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라이브 방송 때 같이 안내해드릴 거고요. 웨딩 한복이라고 해서 꼭 본식에만 입어야 된다, 웨딩 촬영 때만 입어야 된다, 그게 아니라 요즘에는 일반 커플들도 기념식으로 촬영하실 때 많이들 입으시니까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한번 오셔가지고 입어보시고 사진도 찍어보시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날씨 좋을 때 예쁜 한복 입고 예쁜 사진 찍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빠빠이.
Bye. Can't wait to see you as well.
바이.
Please come.
바이.
Bye.
감사합니다.